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어 하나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몇 달 전에 19증폭 군마갈이라고 해가지고서 이 떠돌아다니는 수수바오가 띄웠네 만회하는 요 사진을 본 적이 있었을 거예요. 여기 보이시나요? 독공이 무려 930이나 올라가고 힘이 982, 즉 1000 가까이 올라가는 정말 사기적인 추가 옵션을 가지고 있었죠. 중국에서도 19증폭, 18증폭 이런 거는 흔한 게 아니라 정말 엄청난 돈이 있어야만 띄울 수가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평가를 받거든요. 하지만 19증폭 군마갈도 놀라운데 이거에 버금가는 아이템, 그리고 하나는 무려 20강 아이템이 탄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실화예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바로 첫 번째 스샷, 두 번째는 영상입니다. 수수바오가 본인 계정에서 띄운 바로 그 아이템 19증폭 데우스를 성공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수수바오 본인 계정이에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방송 중에 첫 번째로 성공시킨 아이템이 19증폭 데우스. 무려 힘이 920에 와, 물마독공이 1800. 물론 이 부분은 버서커에게는 크게 의미는 없다는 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수수바오는 정말 미친 치트키를 쓰고 있어요. 힘만 해도 900이 넘는데, 그리고 20증폭 목걸이, 비통 목걸이까지 띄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스샷이 주작이라고 생각을 하실까봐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떤 영상이냐? 19증폭 데우스와 20증폭 목걸이가 떴습니다. 어때요? 20증폭이면은 19증 군마갈보다도 더 엄청난 템이죠. 자, 영상을 보세요.
哎，我们直接在屋 里，在家里偷偷的，哎，你 look look 来。本来我们就是要关掉强化器，来到这个增幅器这里，正好把握一个时间点。
이야. 자, 들어갑니다. 여기 보이세요? 지금 19증폭, 네, 비통, 기구한 운명 목걸이를 집어넣었어요.
这个时候一定不要哐哐哐接着连着扔，就跟这个砸那个什么砸弹一样，慢慢 的来。
와. 유니크, 잠깐만, 여기서 다시 한번 볼게요. 유니크 몇 강짜리였죠? 재물이 유니크 12강짜리 쓰레기를 집어넣고 유니크가 터지자마자 목걸이를 올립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9증폭 목걸이입니다.
这个时候一定不要哐哐哐接着连着扔，就跟这个砸那个什么砸弹一样，慢慢的来。还有6.97589秒，金色的小数点之后五位数，
이거는 중국에서도 거의 못 띄우는 아이템이거든요.
还有3.12576秒。
중국에서 웬만한 템기들도 15증 이상은 못 띄워요. 네, 돈이 엄청나게 들거든요. 와, 이게 여러분들 떴어요. 자, 수수바오가 집어넣고 나가는데 정말 이야, 이렇게 뜨는 순간 무려 힘이 1100에 항마력이 몇이야 이거.
我操，这猴子！
와,
<laughs> 我操，这猴子，这什么情况？这是？哎呀，我擦嘞，1100多力量，这一 个，这直接顶上一身12了，我操了！
이야, 힘이 무려 1100, 목걸이 하나가 1100이에요. 1100. 1100이면은 12증 11부위 한 거보다 비슷하네 거의.
太对了，太对！哎，我们直接在屋里。
어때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렇게 20증 목걸이까지 떴습니다. 이제 그냥 전세계 최강이에요 이 사람은. 와, 세계 최초 20증 목걸이. 실제로 목걸이가 아니 대한민국에도 무기는 있었고 중국에서도 별운검 23강이라는 말도 안 되는 85렙째 아이템이 있긴 있었습니다. 하지만 100렙째 아이템들은 아니었죠. 이거는 전섭 최초 100렙째 20증이 나왔습니다. 여기 마부도 아직 25짜리 박혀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전세계 최초라는 거예요. 그동안 저렙째 아이템들과는 급이 다른 100렙째 아이템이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죠. 정말 기뻐하는 모습 부럽습니다. 실제로 힘도 1100이나 올라가고요. 그리고 덤으로 19증 데우스까지. 아니 진짜 던파 뭐 이거 뭐 텐센트에서 도와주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네, 중국에서도 19증은 현금 몇 억을 써야 뜰지 모르는 아이템이잖아요. 맞죠? 와, 오늘 여러분들 정말 놀라운 소식 여기까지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보실게요. 정말 넘사벽이네요. 19증 데우스와 20증 비통 목걸이 두 개 합쳐서 힘이 2000이 올라가요. 2000이. <laughs> 진짜.